나마스테. 자, 테이블 자세로 준비하시고, 자, 가슴 살짝 들어서 손목에 힘 실리지 않도록, 자, 내쉬면서 골반 뒤로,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자, 팔의 위치 그대로 팔 쭉 편 채 팔꿈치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자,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며 하복부에 힘 실리시고, 자, 마시면서 가슴 들어 올리시고, 자, 마시고 내쉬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손목에 힘 실리지 않으세요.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자, 고양이 자세 마시면서 치골 아래쪽으로, 내쉬면서 가슴을 높게 밀어 올리시고, 자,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며 가슴을 들어 올리시고, 자, 마시면서 치골 아래쪽으로 천골에 자극 있습니다. 내쉬는 숨에 가슴을 높게, 자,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살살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자, 내쉬고, 자, 마시면서 잠시 유지하십니다. 호흡에 집중하시고, 자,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자세 유지. 자, 내쉬면서 등 높게 밀어 올리시고 팔짝 펴시며, 자, 그대로 가슴 계속 밀어 올리시면서 호흡하십니다.
자, 발 뒤꿈치 세우시면서 다리 쭉 펴서 아드무카. 자, 어깨, 날개 뼈 부위 쭉 길게 사용하시고. 자, 뒤꿈치 들어 올리시면서 자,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상체 아래로. 자, 마시고 <clears throat> 자, 내쉬며 자, 수리아 나마스카라 가볍게 합니다. 오른발 뒤로. 자, 마시고 자, 내쉬면서 왼발 뒤로. 자, 마시고 자, 부장가 가슴 들어 올리시고 자, 다시 한 번 더 아드무카. 오른발 앞으로. 자, 그대로 아시아 산짤라나 시선 정면. 자, 왼발 앞으로 가지고 오시고 자, 왼발 뒤로, 왼, 오른발 뒤로. <clears throat> 자, 뒤꿈치 들어서 무릎, 가슴과 턱 바닥에 아시탄가 나마스카라 호흡하시고 자, 발등 바닥에 가슴 당기면서 부장가. 팔꿈치 살짝 구부리십니다. 자, 아드무카. 뒤로 갔던 왼발 앞으로 당겨 오시면서 자, 시선 정면. 자, 오른발 당겨 오시면서 상체 아래로 한 번 더 합니다. 자, 오른발 뒤로. 자, 마시고 자, 왼발 뒤로 내쉬고 자, 무릎 가슴과 턱 바닥에. 자, 발등 바닥 부장가. 자, 다리 쭉 펴시면서 아드무카. 자, 오른발 앞으로 마시고 자, 왼발 당겨 오시면서 자, 왼쪽 갑니다. 왼발 자, 뒤로 마시고 자, 오른발 뒤로 내쉬고 자, 가슴과 턱 바닥에 자, 발등 바닥. 자, 마시고 자, 내쉬면서 아드무카. 자, 왼발 앞으로 당겨 오시고 마시고, 자, 오른발 앞으로 상체 아래로. 자, 오른발 뒤로 보내시고 무릎 바닥에. 자, 몸은 살짝 비틀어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찬드라 나마스카라. 시선 엄지손가락 바라보시고, 자, 손 가슴 앞에 내려오시면서 오른쪽 발꿈치 왼쪽 무릎 바깥쪽에 끼우시면서 자, 그대로 비트십니다. 자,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자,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팔 쫙 편 채 왼발 뒤로 아드무카. 자, 무릎 바닥에, 자, 가슴과 턱 바닥. 자, 마시면서 부장가. 자, 골반 들어 올리시면서 아드무카. 자, 뒤로 갔던 오른발 앞으로 가지고 오시며, 자, 왼쪽 팔꿈치 무릎 바깥쪽에 끼우시면서 완전히 무릎 더 밀어내시고, 자, 손 가슴 앞에 합장하시면서 호흡하시고, 자, 골반 균형 잡으시고, 자, 무릎 더 밀어내시면서, 자, 그대로 파리스파코나, 파리브리타 파리스파코나 합니다. 손바닥에, 자, 시선 뻗은 손끝 바라보시며, 자, 손바닥 짚으시고, 자, 그대로 다리 쭉 펴시면서, 자, 상체 다리 위에 올려놓으시고, 자, 왼발 당겨 오시면서 상체 아래로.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왼발 뒤로. 자, 마시면서 시선 엄지손가락 바라보시고, 손 가슴 앞에 왼쪽 팔꿈치 오른쪽 무릎 바깥쪽에 끼우시면서 비트시고, 자, 손바닥 짚으시면서, 자, 오른발 뒤로 아드무카.
자, 무릎 바닥에 가슴과 턱 바닥 아시탕가 나마스카라. 자, 발등 가슴 들어 올리시면서 부장가. 호흡 계속 편안하게 본인 호흡에 맞춰서 호흡하십니다. 자, 다리 쭉 펴시면서 아두무카. 자, 뒤로 갔던 왼발 앞으로 가지고 오시며, 자, 오른쪽 팔꿈치 왼쪽 무릎 바깥쪽에 끼우시고, 자, 오른손 바깥쪽에 바닥 짚으시면서 왼팔 들어 올리셨어요. 자, 그대로 귀 머리 쪽으로 팔 쭉 뻗으시면서 시선 손끝 바라보시고, 자, 손바닥 짚으시고, 자, 팔 쭉 펴면서, 자, 이번엔 다리 쭉 펴서 다리 위에 상체 올려놓으시고, 자, 무릎 구부리면서 오른발 당겨 오시고 상체 아래로. 다시 오른발 뒤로 보내시면서, 자, 그대로 상체 들어 올리시면서 비라바드라 일 번. 시선 엄지손가락 바라보시고, 자, 양팔 옆으로, 자, 시선 왼손 바라보시며, 자, 비라바드라 이 번. 자, 왼손 손바닥 위로, 자, 그대로, 자, 오른쪽으로 기울이시고, 자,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기울이시며 시선 손끝. 자, 그대로 오른손 바닥, 자, 왼손 바닥, 자, 오른팔 들어 올리시면서 바르스파코나. 자, 그대로, 자, 왼쪽 다리 펴시면서 트리코나. 시선 손끝. 자, 그대로 손바닥 짚으시며, 자, 오른손을 왼쪽 발 바깥쪽에 짚으셔서 비틀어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왼팔 들어 올리시며, 자, 왼손 엉덩이 쪽으로 내려놓으시고 오른손 당겨 오시면서 상체 다리 위에, 자, 중심 잡으시고, 자, 한 손으로 반대쪽 손목 잡으시며, 자, 손바닥 짚으시고 팔 쫙 펴시며 왼발 뒤로. 자, 아드무카. 자, 플랭크. 가능하시면 짜뚜랑가. 자, 우르드바무카. 팔 쫙 펴십니다. 자, 아도무카. 뒤로 갔던 오른발 앞으로 가지고 오시며, 자, 그대로 전사 자세 일 번. 자, 시선 엄지손가락 바라보시고, 자, 양팔 옆으로. 자, 시선 오른손 손끝 바라보시며, 자, 오른손 손바닥 위로 왼쪽으로 기울이시고, 자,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기울이시며 시선 손끝. 자, 왼손 바닥, 오른손 바닥. 자, 그대로 왼팔 들어 올리시면서 시선 왼손. 자, 왼손 엉덩이 쪽으로 내려놓으시고 오른쪽 다리 펴시면서 왼쪽 팔도 천정으로 쭉 뻗어 올리시고, 자, 왼손 내려놓으시면서 자, 트리코나 들어갑니다. 자, 그대로 왼손을 오른쪽 발 바깥쪽에 짚으시고, 자, 오른팔 들어 올리시며 시선 엄지손가락 바라보시고, 자, 왼손 엉, 오른손 엉덩이 쪽으로 내려놓으시면서, 자, 상체 다리 위에, 자, 한 손으로 반대쪽 손목 잡으시면서, 자, 골반의 힘. 자, 오른발 뒤로 보내시고, 자, 아도무카. 자, 플랭크. 짜뚜랑가. 자, 우르드바무카. 자, 골반 바닥에 내려놓으시면서 아도무카. 편안하게 호흡 계속 유지하시고 무릎 바닥에 자, 발목 포개시면서 다리 앞으로 쭉 뻗으시면서 시선 엄지발가락 단다 자세. 자, 팔 들어 올리시고 좌골 바닥에 잘 내려놓으시며, 자, 계속 끊이지 않게 본인에 맞게 호흡하십니다. 내쉬는 숨에 상체 앞쪽으로 멀리. 자, 편안한 곳 잡으시고, 자, 복부 단단하게 조이시며 허리를 보호하십니다. 허리에 자극 오시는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 손바닥 짚으시면서 천천히 상체 당겨 오시며, 자, 무릎 세우셨어요. 허벅지 뒤쪽 잡으시고, 자, 그대로 시선 엄지발가락. 자, 양쪽 좌골 바닥에 잘 내려놓으시고 호흡하십니다. 자, 본인 몸에 맞게 호흡 길게 하셔도 되고 짧게 여러 번 하셔도 됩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시며, 자, 뒤꿈치 높게 밀어 올리시면서 다리 쭉 펴시고 균형 잡으려고 하시며 균형 잡기 힘드신 분들은 그대로 다리 손 잡고 계셔도 됩니다. 자, 팔 앞으로 쭉 뻗으시며 호흡하시고 가볍게 호흡하시고, 자, 무릎 접으셔서 자, 그대로 구르기. 자, 마시고 내쉴 때 돌아오시고 마시고 내쉬고, 자, 그대로 마시고 내쉬고, 자, 발 넘기시면서 쟁기 자세. 자, 양손 깍지 끼시고 뒤로 쭉 뻗으시면서 자, 발꿈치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양손으로 등 받치시고, 자, 한쪽 다리씩 들어 올리시면서 자, 어깨 서기. 자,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그대로 유지. 자, 한쪽 다리씩 내려오십니다. 자, 무릎 살짝 구부리셔서 무릎은 귀 가까이. 자, 그대로 깍지 끼시면서 꼭 껴안으시고, 자, 그대로 구르기. 자, 마시고, 자, 그대로 다리 쭉 펴시면서 천정으로. 자, 양팔 위로 쭉 뻗으시면서 자, 상체를 달 바닥에 완전히 내려놓으시고, 자, 발바닥으로 천정을 밀어낸다 생각하시고, 자, 다리 내려놓으시고 손 당겨 오시며 자, 사바사나로 이완하시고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